입이 좀 커졌어요. 웃다 보니까. 근데 오늘 저녁에 초대받으신 여러분들은 마음껏 좀 웃어주시고 입이 좀 더 커지셔서 돌아가셨으면 하는 제 바람이고요. 제가 잠깐 오늘 모였으니까 제 이야기를 살짝 할게요. 여기 고향 친구들이 뱃속부터 친구인들이 우리 여기 향기 시리즈가 와 있어요. 여기에 가장 큰 증인이죠. 저희들은 얼마나 산골에서 태어났는가 하면요. 숨을 딱 뱉으면 그 숨이 바로 제 코로 들어오는 산골에서 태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이 우리 산골 그만큼밖에 아닌 줄 알고 살았거든요. 그랬는데 하늘에 비행기가 날아요. 막 맨발로 달려가서 어, 저게 비행기구나. 저 비행기를 언제 타볼까? 와, 나는 저 비행기 한번 타보는 게 소원이다 라고부터 제 소원이 시작되었어요. 그러다가 저희 오빠로부터 지구본을 선물 받았어요. 너무 충격이었어요. 아니, 우리 내가 태어난 이 산골도 정말로 큰 세상인 줄 알았는데 대한민국을 찾으니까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 세상이 정말 넓고도 넓구나. 그렇다고 한다면 내 이 작은 가슴으로 이 지구를 한번 안아봐야 되겠다라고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그 꿈을 꾼 지 언 이제 이삼십 년이 흘렀죠. 이제는 백구십팔 개국을 돌았고요. 지금은 길 위에서 대한민국 총정리를 이번 행사로 마무리가 되는 시기예요. 여러분들은 제 그 대한민국 총정리 마무리 파티에 오신 거예요. 네, 이제는 그 비행기를 보면 아유, 저걸 어떻게 탈까? 아유, 다리야, 팔이야, 열여덟 시간을 어떻게 타지? 이렇게 달라졌어요. 세상도 달라졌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제 남은 여생은 바로 남아있는 나머지를 향해서 달려갈 준비를 오늘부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이러한 파티로 만날 기회가 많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요. 오늘 여러분들 어때요? 페이지와 함께, 그리고 재능계 기부해 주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그냥 다 내려놓으시고 어깨에 또는 내가 갖고 있었던 마음의 짐까지 내려놓으시고 오늘 밤만큼은 페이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역시.